소확행 KB국민카드 스타샵 오늘도 쌓으세요.
지금 곧 전세계 특가 여행이 시작되오니 국민
일상에서 만나는 스타샵만의 확실한 행복, 이게 바로 소확행. KB국민카드 스타샵 오늘도 쌓으세요.
KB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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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까지 다 됩니다.
여긴 회색빛 도시 여기 쓰자고 눈을 맞자고 창을 움켜쥐.
아, 진짜 맛있겠는데?
My name is 얼굴만 때리지 말아줘. 너의 바람 이 신이라고.
연락이 안 울리나? 아, 힘드네요.
어.
K-바이오 혁신도시에서 특가는 특가니까요. 환전부터 해외 이용 수수료까지 야간 특가. 특가로 모시겠습니다. 국민 특가.
가보시죠.
너무나 감격스러워 이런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It's let's go. Welcome to the show. 널 바라보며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뭔가 좀 몸이 이상이 있다 그러면 그냥 재빠르게 얘기하세요. 네, 옆 사람한테 이렇게 타라라락 타고 가면 또 네, 다 보고 있으니까요. 네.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데이식스가 펜타포트에 서는 날이 오다니 정말 감사스럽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다음 곡으로 바로 이어가 보시죠.
아득한 손길 나 또 걸어 정처 없이 내일도 다를 것 없이 그저 잠에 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
그럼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에게 있어서 굉장히 또 소중한 곡입니다. 이 곡과 함께 또 데이식스가 탄생했죠. Congratulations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s, 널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모든 게 내게 예뻤어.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 오직 너만이 주던 순간들 다 지났지만 난 너무 예뻤어. 그대를 좋아합니다. 저를 막지 마. 더는 내게서. 짠짠하고 준비해 오늘 절대로 후회 없게. Everybody 1, 2, 3. 손발이 가는 가리게 맘껏 미쳐봐. 미쳐봐.
저의 왼쪽 여러분들 오른쪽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충분히 잘 놀고 있는 것 같고, 아, 그러면
날이 올까요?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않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내가 아니면 누구도 cannot change my life. 내가 더 행복해지길 바래. 매일 같은 내 말에 nobody can 나를 끌지 못해. 아껴주지 못해. 내가 더 행복해지길 바래. 매일 같은 날 바래. Nobody can 날 더 아껴주지 못해. 너를 떠올리는 건 그랬듯이 아픈 건 잊혀지지 않는 건 내겐 저주 같은 건 하루만 잠시만 지울 수 있다면 내 세상은 더 아름다울 것 같은데.
예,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지겨울수록 시간이 느리게 가고 그리고 재밌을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 어느덧 도운 씨의 목소리를 들을 시간이 왔습니다. 저희 드러머 도운입니다.
아, 야, 오늘 진짜 장난 아니네요, 진짜. 아까 밥 먹었던 게 다 소화가 돼버렸어요, 진짜. 야, 저희가 이제 이런 무대에 설 수 있게 여러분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너무 영광이에요, 진짜로. 예, 저 말만 들어봤지 저희가 이렇게 설 줄은 정말 몰랐는데요. 우리 좀 아쉬운데 뭐 다 같이 단체 사진이라도 한번 찍을까요, 그러면?
지금 찍을까요?
지금 찍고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지금 찍어요. 네.
그 밥도 안 먹은 사람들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꼭 챙겨 드세요. 알겠죠? 다들 아프지 마세요.
달려서 난 지켜볼 수밖에 없어. 끝이 날 건지 아닌지는 너의 말 한마디로 결정돼. Leave it love me or leave me tonigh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펜타포트 안녕.
오늘의 만찬, 마지막 반찬.